다음은 의사일정 제십삼 항 안성시 지역정보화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상정합니다. 이규룡 정보통신과장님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보통신과장 이규룡입니다. 의정활동에 노고가 많으신 박상순 조례등심사특별위원회 위원장님, 그리고 여러 의원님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정보통신과 소관 안성시 지역정보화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개정 이유는 상위법인 국가정보화기본법이 지능정보화기본법으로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일 전부 개정되어 현행 조례 관련 조문을 지능정보화기본법에 부합하도록 정비하고자 조례를 일부 개정하는 사항입니다. 주요 내용으로 제명을 안성시 지역정보화 조례에서 안성시 지역지능정보화 조례로 하고 상위법인 지능정보화기본법에 부합하도록 인용 조문 및 용어를 수정하였습니다. 안 제칠 조 제삼 항 제일 호는 공정한 의정활동 및 안건심사를 위해 집행부에서 운영하는 각종 위원회에서 시의원 참여규정 정비를 요청함에 따라 정보화위원회 위촉직 위원 중 안성시 의회가 추천하는 위원 규정을 삭제했으며, 안 제칠 조 칠 항은 정보화위원회 위원의 해촉, 제척, 기피, 회피에 관한 사항을 안성시 각종 위원회 설치 및 운영 조례에 따르는 규정을 신설하였습니다. 안 제사 조, 제십사 조, 제십육 조, 제십칠 조, 제십팔 조 제이 항 등은 알기 쉬운 법령 정비 기준에 따라 정비를 하였습니다. 개정 조례안, 신구조문 대비표, 의안의 비용 측에서 관계법령 발제서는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산 수반 사항은 해당 없으며 이천이십일 년 사월 육일부터 사월 이십육일까지 입법 예고한 결과 제출된 의견은 없습니다. 이상으로 안성시 지역정보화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규룡 정보통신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위원 검토 보고는 미리 나눠드린 검토 보고서로 대신하겠습니다. 우리 배석하신 팀장님께서는 보충 설명이 필요한 경우에는 위원장으로부터 발언권을 얻은 다음에 직위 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하십시오. 위원님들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질의하시기 바랍니다. 질의나 의견 주실 위원님이 안 계십니까?
제오 조에 보면 지역정보화 종합계획 수립에 대한 내용이 있지요.
예.
예, 종합계획에 따라서 매년 실행계, 실행계획을 또 세우도록 했지요.
네.
그런데 지금 종합계획에 대한 수립 단위가 없어요. 상위법에 보니까 삼 년 단위로 여튼 수립을 하게 되어 있던데, 예, 지능정보화 종합계획에 <clears throat> 대해서는 삼 년 단위로 수립하여야 한다.
네.
어, 여튼,
아, 그 전에는 이제 오 년 단위로 수립하게 됐었습니다. 저희가 이천십육 년에 했고요. 올해 또 이제 계획을 수립할 적입니다.
아,
법이 바뀌어서 앞으로는 삼 년마다 하게 되는 거고요. 그전에는 오 년마다 한 번씩 기본계획을 수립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지금 여기가 그냥 종합계획을 그 수립하여야 한다 이렇게 지금 규정하셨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수립 단위를 넣어주는 게 좋을 것 같다는 말씀이에요.
아, 예.
삼 년 단위로 여튼 수립하여야 한다 이렇게.
예.
그리고 칠 조를 보면 칠 조 육 항에 지금 위원회 회의는 재적위원 과반수의 출석으로 개의하고, 개의하고를 지금 회의를 시작하고로 여튼 이제 바꾸는 내용인데요.
네.
예, 앞쪽에서 위원회 회의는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문장이, 예, 재적위원 과반수의 출석으로 시작하고 이렇게 수정을, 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팔 조 위원회의 기능에 있어서도 지금 종합계획과 함께 실행계획 수립 부분에 있어서 그 어떤 규정이 있는데, 어, 지금 실행계획 수립과 변경 내용 부분에 대한 심의 부분은 지금 떨어, 저기, 심의 조정 부분은 지금 내용이 규정이 안 돼 있는 상황이에요.
예.
예, 그래서 제 생각으로는 일 호를 종합계획과 실행계획의 수립 및 변경으로 하고, 이 호 같은 경우에도 종합계획과 실행계획에 따른 추진 실적의 평가, 분석, 점검 이렇게 조금 수정을 하는 게 어떨까 싶은데요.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추가적으로 또 질의하실 위원님이 안 계십니까? 그러면은 원활한 회의 진행을 위해서 잠시 정회하겠습니다. 정회를 선포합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회의를 속개하겠습니다.
이번 조례에서는 그 수정안을 동의안으로 채택해서 음, 처리를 하고자 합니다. 제오 조 일 항입니다. 정보화 기본계획 이하 기본계획이라 한다을 수립하여야 한다. 이 호 내용을 정보화 기본계획 이하 기본계획이라 한다을 삼 년 단위로 수립하여야 한다로 수정하고, 제칠 조의 육 항에서는 개의하고를 시작하고로 변경하고, 제팔 조의 일 호는 종합계획과 실행계획의 수립 및 변경, 이 호는 종합계획과 실행계획에 따른 추진 실적의 평가, 분석, 점검으로 각각 수정하는 내용입니다. 의사일정 제십삼 항 안성시 지역정보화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수정한 부분은 수정한 대로, 나머지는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있으십니까? 이의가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규룡 정보통신과장님 이하 공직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